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번에 난 파주공장의 사고 관련해서 혹시 사고 발생 시간 그리고 119 신고 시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제가 보고받은 내용은 알람이 울린 시간이 1시 58분이고요. 중앙통제실에 신고된 시간이 2시 1분, 그다음에 대피 지시가 나온 게 2시 2분, 그리고 환경 외부기관에 최초로 신고한 시점이 2시 16분입니다.
네. 그렇게 이제 확인이 됐는데 실제로 외부 119에 신고된 게 2시 20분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예, 예. 환경청이 16분, 119, 119가 2시 20분, 이게 기록에 남아있는 내용이 맞을 겁니다.
네, 네. 네. 그 현장에 실제 본사 직원이 나가 있었나요?
네. 현장에 본사 직원이 있습니다.
네.
안전관리 감독자가, 이 현장 감독자가 2명이 있었고, 그 다음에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도 구조사들이 투입이 됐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이게 그 현장에 안전관리 담당자가 있었는데 이 언론 인터뷰에 의하면
네. 네.
이 밸브는 그 업체가 A 업체가 작업하면 안 되는 것이었는데 작업을 해서 문제가 생겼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네. 예. 예, 예.
안전관리 담당자가 현장에 있는 이유는 뭡니까?
근데 실제 사고가 났던 소위 이 협력업체 직원들이 작업했던 구역이, 그 장소가 워낙에 협소한 구역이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관리 감독의 시야가 확보가 안 되는 구역이었다라고 하는 게 이번 사고에 조금 독특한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TMH의 독성과 관련해서는 대표님 알고 계신가요?
네. 예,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살펴보면 알겠지만 삼치거나 피부에 접촉하면 치명적이라고 돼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실제 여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이, 하청업체 노동자들이 이 상황을 알고 있었을까요?
네. 예. 이러한 형태의 작업들을 오래 하셨던 분들이고, 이 물질에 대한 어떤 특별 교육도 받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피부에 접촉하면 치명적이라고 했는데 이 언론에 의하면 실제로 바로 이 조치를 하지 않고 거기를 닦고 있었다고 하고, 그다음에 아래층에 있는 노동자들도 그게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닦다가 화상을 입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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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조치를 하는 게 맞습니까?
여러 차례의 어떤 소위 화학물질 누출에 대비한 대응 훈련들을 저희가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전 상황에서 교육받은 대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허둥댔다라고 하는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 노동자들은 그렇다고 치지만 본사의 안전관리 담당자가 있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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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시야가 확보되지 않았더라도 안전 담당 관리자가 이 문제가 생기면 지시를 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
어떻게 하라고.
예.
근데 그런 지시가 제대로 안 된 겁니까? 시간이 없어서 조금 이따가 말씀해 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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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장관님,
네.
예.
본사 주장하고 이제 이 하청업체, 협력업체 주장이 달라요. 본인들이 이 시키지도 않은 데를 건드려서 작업을 했겠냐 이런 주장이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고가 난 것도 정말 문제이지만 나고 나서 대체도 너무 미흡했어요. 충분히 대체를 했다고 하면 저는 이 두 사람이 의식불명 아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쓰러진 거고, 그러니까 충분히 이런 대체할 수 있는 매뉴얼도 제대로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정말 본사 주장이 사실이라고 하면 이 위험한 것을 다루는데 오인해서 그 위험한 밸브를 이렇게 건드릴 수 있는 이런 작업 환경이라고 하면 이건 정말 화학물질이 제대로 관리 안 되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재발하지 않도록 하는 방안에 대해서 노동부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회사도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관계에 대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판단하기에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중요한 시사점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런 작업을 하면서 이 협력업체, 그러니까 하청업체 직원들이 이 보호구가 없이 작업을 했다는 점이 하나가 있고요. 저희가 보기에는 안전부서가 생산부서에 대한 이 감시 통제 시스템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위험성 평가와 관련해서 노동자들이 위험 요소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점을 저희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저희가 판단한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고 그 부분과 관련된 안전 대책을 다시 수립하겠다라는 그런 답을 들었습니다.
저도 조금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지금 이 의원님 말씀하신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저희들이 수용하고 또 인정하고 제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이견이 없습니다. 저희 나름대로 접근할 수 있는 내부 자료나 내부 진술만 가지고 100% 이게 진실이다라고 믿을 수 있는 확신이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협력업체의 진술과 관련된 자료, 정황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 노동부나 제3자가 객관적인 어떤 소위 이 사실 규명을 해주시는 게 향후에 재발 방지 대책을 탄탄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